오로 나누면 오로 나누면 삼이 남아요. 누가 있을까? 오로 나누면 삼이 남는 수. 삼, 팔, 십삼 이런 수들이 있겠죠? 맞아요? 육으로 나누면 삼이 남는 수 누가 있을까? 삼, 구, 십오 이런 수들이 있겠죠? 십, 아니 팔로 나누면 삼이 남는 수 누가 있을까? 삼, 십일, 십구 이런 애들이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런데 봐봐 지승아, 이게 오, 오로 나눈 거잖아. 여기 써지는 수가 오의 배수니? 얘가 육이잖아. 여기 써지는 수가 육의 배수니? 아니야. 그지? 그러면 선생님이라면 어떻게 할 거냐면, 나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 우선은 삼이 남는다라는 요 말은 잠깐 무시. 잠깐 무시하고, 어? 잠깐 생각하지 말고 오하고 육하고 팔의 배수만 생각을 하는 거야. 오의 배수 십, 십오, 이십 이렇게. 육의 배수 육, 십이, 열여덟 이렇게. 팔의 배수 팔, 십육, 삼, 저기 뭐야 이십사 이렇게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해서 누굴 찾아? 같은 배수로 늘어나자. 그럼 누굴 찾아? 최대 공약수를 찾겠어? 최소 공배수를 찾겠어? 최소 공배수를 찾겠죠? 어? 우선은 오, 육, 팔의 최소 공배수를 찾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이 이로만 나누면 삼하고 사가 될 것 같아. 그러면 최소 공배수가 백이십이 나오거든. 맞아? 근데 이 백이십은 오로 나누어 떨어지고 육으로 나누어 떨어지고 팔로 나누어 떨어지잖아. 나누었을 때 삼이 남아야 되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이제 여기다가 삼을 더, 아니 더해야지. 삼이 더 있어야 빼고 삼이 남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삼을 더해주면 이게 우리가 원하는 그 최소의 자연수가 되는 거지. 이해갑니까? 어떤 숫자가 남는다고 하면 그 나머지 삼 때문에, 이 삼이 남는 것 때문에, 아까 봤죠? 숫자가 규칙을 찾기가 어렵단 말이죠. 이해가요? 그래서 삼이 남는다, 뭐 얼마가 남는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잠깐 무시해 놓고, 어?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한 다음에 나중에 더해주면 돼요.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네.